저는 보다 보다 이런 망은 또 처음 봤어요, 제가. 수분 텍스처가 굉장히 금방 팍 튀어나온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이렇게 광택이 반짝반짝. 안 살 수가 없게 만들었네. 조금 젊은 층이신 분들이 여드름 자국도 조금 있고 이렇게 뾰루지 자국도 있고 이런 분들이 쓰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저의 one pick은 안녕하세요. 예뻐질 동안의 선덕원장입니다. 저번에 제가 쿠션 편을 좀 가볍게 보여드렸어요. 제가 좋아하고 제가 사용하고 했었던 것들을. 근데 너무 많은 관심을 보여주셔서 제가 특별히 특별히 2021년도를 마감하면서 너무나들 지금 예쁜 쿠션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많이 준비해왔습니다. 하나하나 언박싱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여성들의 로망 샤넬. 얘는 리본부터가 너무 다르지 않아요? 트위드 자켓을 입은 것 같네요. 짠! 이 무광의 고급스러움 어떡할 거예요? 너무 예쁘죠? 샤넬은 뭐 기본적으로 모든 코스메틱 제품들이 다 좋죠. 특히 저는 개인적으로도 제가 파운데이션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어서 샤넬 쿠션에 대한 애정도가 굉장히 있는 편인데요. 일단 케이스는 합격! 너무 예쁘죠? 이 퍼프도 너무 좋아요. 이 질감 자체가 면과 루비셀의 약간 중간 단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짜잔 하고 이렇게 열어서 보시면 저는 보다 보다 이런 망은 또 처음 봤어요, 제가. 이렇게 촘촘할 수가 있나요? 그냥 보면 메쉬망 같지가 않고 약간 밍크 천이 하나 얹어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아마 이 메쉬망의 가장 큰 장점은 양 조절인 것 같거든요. 양 조절. 정말 양 조절이 잘 되는지 제가 한번 터치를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사실 쿠션을 쓰다 보면 한꺼번에 너무 많은 양이 묻혀져서 내 얼굴에 말도 안 되게 두껍게 될 때가 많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자연스럽게 아까 그 화이트가 자연스럽게 파운데이션처럼 변했어요. 너무나 자연스럽게. 근데 여기에 너무 많이 묻어나지도 않아요. 양 조절이 아주 실패할 확률이 적은 것 중에 제가 1등으로 뽑고 싶네요. 이런 느낌이구나. 손등에 얹어지는 느낌이 일단 굉장히 얇아요. 약간 시원하면서 약간 진정된 느낌도 있고 수분 텍스처가 굉장히 금방 팍 튀어나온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이렇게 광택이 반짝반짝.
아, 이런 느낌이구나. 제가 기존에 다른 사실 쿠션을 썼는데 별 달라진 느낌이 없잖아요. 같이 자연스럽게 얹어지는 게 그냥 톤업 쿠션 바른 것 같은 느낌의 효과를 주기에 조금 적합한 방향? 커버를 너무 원하시는 분들보다는 내 피부의 본연의 어떤 그런 질감을 살리면서 약간 자연스럽게 톤업되는 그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쿠션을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디올. 얘도 아마 보면 놀라실 거예요. 디올 쿠션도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 케이스가. 아까는 무광이었잖아요. 그죠? 얘는 유광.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저희 메이크업 다이어리에 한 번도 없었던 적이 없는 파운데이션이 디올 제품이에요. 디올 제품은 long lasting 효과가 진짜 기가 막히게 좋아요. 그래서 Forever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에도 Forever라고 써져 있네요. 이 쿠션의 스펀지는 기본 루비셀 느낌에서 약간 업그레이드 버전인 것 같아요. 루비셀이 사실은 가장 무난하게 강력하게 피부에 밀착을 시키는 데는 제일 좋은 것 같긴 해요. 대중적으로는. 한번 제가 이것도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약간 파운데이션이 잘 묻어나는 타입이기는 해요. 네. 기대한 것만큼 커버력이 좋네요. 얘는 생각보다 약간 새틴한 느낌은 조금 덜 한 것 같아요. 광이나 이런 부분보다는 약간 좀 커버를 좀 더 많이 시킨 그런 느낌? 오, 보시다시피 얘는 광이 별로 많이 안 난다. 여기만 갑자기 확 환해졌죠?
와우.
이런 거를 원하신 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소재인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샤넬에 비해서 차가운 느낌이 조금 오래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좀 진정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고, 그다음에 너무 반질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그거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소개해드릴 맥. 맥은 약간 파운데이션이 너무 좋은 건 다 누구나 아시는 거니까. 짜자잔 짜자잔. 너무 예쁘죠? 케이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최고지 않아요?
크리스마스 트리에 걸려있는 오나먼트.
맞아요. 진짜. 어떻게 그 트리에다가 쿠션만 다 걸고 있었으면 좋겠네. 쿠션만 다 걸고 있었으면 좋겠네. 퍼프는 루비셀 버전. 요즘엔 약간 이 천의 질감이 살짝 나는 그런 루비셀 버전이 유행이거든요. 제가 나중에 퍼프 특집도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 네. 오, 커버력이. 제가 봤을 때 이 맥 픽스 쿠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젊은 층이신 분들이 여드름 자국도 조금 있고 이렇게 뾰루지 자국도 있고 이런 분들이 쓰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파운데이션에 가루가 좀 많이 들어간 느낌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tone up되고 뭐 촉촉하고 이런 타입보다는 내 얼굴에 어떤 베이스 체인지를 쫙 원하시고 오래 가고, 그래서 약간 커버력을 원하시는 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픽스 쿠션. 뭘까요? 뭘까요? 헤라. 저희 제작진 분들이 되게 젊으세요. 그분들의 사심이 듬뿍 들어간, 제 사심은 사실은 두 번째였고요. 지금까지 제가 소개한 것 중에 케이스로는 너무 많은 정성을 들인 것 같아서 정말 점수를 정말 많이 드리고 싶어요. 얘는 제이백 꾸띠리랑 이번에 콜라보 한 거래요. 얘가 약간 실크 드레스 같아. 드레스. 안 살 수가 없게 만들었네. 검정색인데 이렇게 했었을 때 너무나 심하게 파운데이션이 묻어나지 않는 거 보니까 수분이 꽉 찬 느낌이 좀 있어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얘는 커버가 안 될 것 같지는 않아요. 참고로 원래 저는 21호를 사용하는데 지금 다 품절됐어요. 21호는 솔드 아웃 됐거든요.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23호를 준비해 왔고요. 제 손등이 좀 어두워가지고 그 피부톤은 훨씬 좋은 것 같고, 내 피부가 약간 어두운 편이시거나 약간 옐로우기가 많이 도시는 분들한테는 자연스러운 쿠션 효과를 줄 것 같아요. 조금 어두운 편이니까 제가 턱에다 한번 해볼게요. 저는 피부에 두꺼운 화장이 잘 안 맞아요. 네. 근데 지금 얘는 너무 촉촉하게 자연스럽게 잘 먹었어요. 내 얼굴과 굉장히 동떨어지지 않는 그런 피부톤을 표현해내기에는 아주 좋은 텍스처와 컬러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대망의 마지막 쿠션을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얘는 대망의 왜 마지막 쿠션이냐? 보세요. 너무 예쁘죠? 크리스마스 때 이거 선물 받으면 누가 싫어하겠어요. 어찌 보면 연말에 선물하시기 좋으라고 이번에 알마니에서 많이 신경을 쓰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왜 두 개냐면 하나는 케이스고 하나는 리필이에요. 짜잔 짜잔 짜잔. 너무 예쁘죠? 진짜. 얘는 그냥 솔직히 충동구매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비주얼인 것 같아요. 아, 얘는 정말 엄청난 패킹이네요. 저는 얘를 어떻게 빼야 되나 했어요. 이렇게 뜯으래요. 이렇게. 오, 와우. 여기 디테일이 홈을 쏙 파가지고 꺼낼 때 맨날 바닥에 떨어지고 막 이러잖아요. 그쵸? 그러지 말라고 이런 홈을 파놨어. 아, 대박이다 진짜. 너무 대박인 것 같아요. 제품력은 어떤지 제가 한 번만 열어볼게요. 얘도 보시면 메쉬망이 어마무지하게 미세하네요. 일단 얘를 한번 이렇게 딱 눌러서 제 얼굴에도 한번 사용을 해보고, 너무 촉촉한데요, 이거는? 보이세요? 광이? 확실히 광이 좀 나는 소재들은 피부에 닿았을 때 이 촉촉한 느낌이 오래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를 손등에 한번 얹어볼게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이죠? 색깔 너무 예쁘네요. 지존. 어쩔 수 없어. 오늘은 얘는 1위를 해야 되겠어요. 그냥 이런 상아 색깔 같은 경우에는 스킨톤이 어두운 분들이나 25호를 갖고 계신 분들도 그냥 무난하게 잠깐 쓰시기 너무 괜찮아요. 밝은 분들도 좋고 피부가 붉은 분도 좋고 다 좋거든요. 제가 지금 이거 바른 지 꽤 됐잖아요. 이마에. 그 차가운 느낌이 지금까지 가고 있어요. 그렇다면 얘한테는 스킨케어 제품력 또한 굉장히 있다는 증거거든요. 내 얼굴에 뭔가 뾰루지가 나 있거나 성이 나 있을 때 발라도 진정이 확실히 될 거고, 약간 붉은기 같은 경우 지금 한 겨울 한 2월 달까지는 계속 붉을 수 있거든요. 그때까지 쓰시기에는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강추드립니다. 이걸로 바꿔야겠어요. 이제 5개 중에 제가 뭘 제일 좋아할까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을 때 여러분 다 느끼셨겠지만 저의 one pick은 이번엔 아르마니. 가장 1번은 칼라 때문에. 제 피부가 약간 벗겨놓으면 약간 노란기가 살짝 도는데 화사하면서도 약간 하얘면서 내 피부가 약간 우윳빛과 같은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정말 희망적인 예감이 좀 왔어요. 2번은 퍼프 떨어지지 말라고 이런 디테일을 줄 수 있는 이 케이스. 저는 아주 큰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과 제가 좋아하는 게 분명 다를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제가 갖고 있는 피부톤과 제 나이가 다르듯이 여러분들도 다 다르시니까 보시면서 나만의 픽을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2021년도를 보내면서 야심차게 준비한 리미티드 에디션 쿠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예뻐질 동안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 함께 저희 예쁜 피부로 다시 한번 거듭날까요? <laughs>